안녕하십니까, 리버모어 대표입니다. 12월 8일이죠. 12월 8일 고려아연 한번 보겠습니다. 종목 여러가지 볼게요. 일단 고려아연은 오늘 4% 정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고려아연은 시세가 제가 만들어지다고 누누이 말씀을 드렸어요. 목표가는 제가 150만원에서 제가 원래 내년에 150만원대 말씀드렸는데 이거 150만원은 조만간 돌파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화장품주도 좀 강세였습니다. 코스메카 코리아, 인그로드랩, 그리고 셀트리온도 약간 강세였고요. 그리고 반도체주인 코미코, 그리고 한미반도체도 지금 매수타점 괜찮아요. 한미반도체도 눌림 구간이죠. 지금 눌림 구간에서 추세를 잡으면은 약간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타점입니다. 네. 그리고 요 정도가 이제 매물대가 이제 추세에서 한번 그어볼게요. 목표가는 15만원까지 보면 될 것 같아요. 한미반도체는 일단 1차 목표가입니다. 15만원. 그리고 LNF 2차전지주죠. 2차전지주 오늘 많이 잘 나가고 있습니다. 거의 7% 정도 상승을 했어요. 오늘 휴림로봇 눌림 어느 정도 주고, 눌림을 주고, 그리고 5,730원까지, 예, 보이시죠? 이 정도 추세로 그냥 뭐 매수세도 지금 괜찮고요. 휴림로봇도 개인이 좀 많이 사고 있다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개인이. 그리고 LG화학도 괜찮고요. 2차전지들이 대체적으로 괜찮았어요. 그리고 포스트그룹주가 오랜만에 지금 상승을 했고, 포스코 DX 7%나 8%나 올랐습니다. 포스코그룹주는 제가 한 번씩 영상 올려드리고 있는데 좀 느려요. 이게 지금 느려요, 상당히. 이게 정확히 말하면 원형 반등형 패턴으로 계속 가고 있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가고 있는 거죠. 다시 한번 그려볼까요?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포스코 퓨처엠도 지금 매수 타점이 오늘 6% 올랐는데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코스모 신소재가 오늘 많이 급등했네요. 그리고 대화제약을 지금 24,000원 타점이 이것도 어느 정도 이제 삼각수렴 패턴이에요. 이 패턴에 딱 다다르자마자 추세가 상승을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24,000원 정도. 네. 오늘 이제 대화제약 제약주들이 오늘 또 호재가 있나? 이수페타시스 반도체 관련된 주죠. 네, 이수페타시스도 오늘 좀 잘 나갔고, 오늘은 코스피지수가 14포인트 정도 올랐어요.
코스피가 당분간은 거의 10월, 11월 달에 많이 하락했다가 지금 꽤 많이 반등을 해서 지금 4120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삼성물산 같은 경우도 3.4% 정도 지금 상승을 했고요. 예, VM도 화장품 주죠. 예, 3% 정도 올라갔습니다. ST팜 CMO, 예, 의약품 위탁 생산 개발하는 그런 ST팜 지금 신고점 거의 돌파했네요. ST팜도 제가 말씀을 여러 번 드렸습니다. 첨보 2차전지 관련주들이 좀 강세였어요, 오늘. 그리고 신성 델타테크 같은 경우는 2차전지 물류 서비스 이런 이제 기타 사업부를 제공하고 있고, 실버 케어로봇의 혁신상까지 수상한 그런 이제 회사입니다. 실적도 나쁘지 않아요. 실적도 꾸준하게 한 300억 정도씩 영업이익이 나오는 기업이에요. 네. 뭔가 한국의 타이어 테크놀로지, 그리고 하나기술도 야금야금 계속 올라가고, 하나기술도 제가 말씀을 많이 드렸고, 달바글로벌도 좋습니다. 달바글로벌도 지금 5개월 동안 상장하고 5개월 동안 내리막길을 얻어 13만 7천원이면 지금 거의 최고점 대비 거의 반값이에요. 보이시죠? 요 부분에서 요 부분까지 지금 거의 반타작 났습니다. 반타작. 그러니까 지금 지지선 어느 정도 받고 나서 여기서부터는 이제 상승을 추세를 잡을 수 있는 그런 가격이라고 볼 수 있어요. 네, 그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화 시스템 2.2% 정도 상승 중이고요. 네. 그리고 LG 에너지 솔루션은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 꽤 언급을 좋게 드렸었는데,